이게 선생님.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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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흉터 아웃, 깨끗한 피부 자신감 되찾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자, 선생님 너무 책 읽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책 읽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편안하게 해주세요.
예.
예, 착한 사람들이에요.
예.
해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흉터 아웃 깨끗한 피부 자신감 되찾기에 대해서 강의를 맡은 서정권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사실 근데 다들 이렇게 봤을 때는 얼굴도 다들 깨끗하고 흉터 없는 것 같던데.
저 흉터 진짜 많아요. 제가 어릴 때 되게 활동적이어서 막 수영을 해가지고 물안경이 깨졌다든지, 뭐 계단에서 넘어졌다든지, 무릎 같은 데도 그렇고.
어머.
근데 이게 잘 안 없어지더라고요.
흉터가 언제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응.
응.
올바르게 관리를 해줘야 이제 흉이 오래 안 지고 또 빨리 없어져 새살이 돋고 이러는데
응.
맞아.
예.
사실 저는 흉터 관리에 대해서 전혀 지식이 없어요.
상처의 범위, 상처의 크기에 따라서 또 상처의 깊이에 따라서 흉터가 남고 안 남고가 결정이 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네.
흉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OX로 한번
응. 아, OX로. 아, 저희한테 지금 퀴즈를 주시는 건가요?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한번 생긴 흉터는 개선이 될 수 있다 없다?
아니, 근데 내가, 그러니까 모두가 다 개선될 수는 없을 것 같아.
나도.
왜냐면은 내가 아는 사람도 흉터도 여러 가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여드름 흉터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거, 아니면 또 이렇게 리모델링 흉터가 있을 수도 있는데, <laughs> 안 되는 흉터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오.
나도 그렇더라고.
그래.
그래서 이거는
그러면은 나는 한 번 각자 그럼 다 생각이 되셨죠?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X 2명, O 1분. 제가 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머.
그래, 개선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진짜? 아, 좋아질 수 있다고?
완벽히 세 살로 이제 <laughs> 돌아갈 수 있는 것보다 개선.
그래서 난 개선.
자, 두 번째는요. 흉터가 잘 생기는 체질이 있을까요?
있어요. 내가 볼 땐 있어.
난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야, 봐봐. 생각을 해봐. 흉터가 잘생긴 체질이라고 하면, 야, 얼마나 박복하냐.
있어, 언니.
이야.
왜냐면 내가 그런 체질이야.
아, 조그만 상처도 오래 남는 사람이 있고 빨리 회복되는 사람이 있고 체질마다 다른 것 같아.
그렇지. 네. 그거는 잘 먹고, 잘 자고, 이러면은 빨리 낫는 거지.
그것도 일리는 있어, 근데.
아이, 그럼.
그러면은 각자 어떻게 결정이 됐나?
예, OX 한번 또 들어주실까요?
응?
나는 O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나는 너무 속상해요. 전 X입니다.
X. 아, 나래 씨한테 대단히 미안한데 잘생기는 체질이 따로 있어요.
<gasps> 아니, 그런 체질이 뭐 어떤 체질인데요?
그렇습니다.
피부 체질 중에서 켈로이드 체질이 있는데 이 켈로이드 체질은 한번 생기면 이게 자라게 됩니다.
예. 켈로이드?
흉터가 과하게 막 생기는 병입니다.
제가 켈로이드 체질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흉터가 흉터 위에 또 흉터가 이렇게 생겨. 이렇게 동그랗게 뭐가 이렇게 볼록하게.
정말?
응, 응.
정말? 그럼 어떻게 개선시켜요? 이런 피부는?
아직은 우리 의사들이 정확한 원인과 치료 방법을 확실하게 밝혀내지를 못했습니다. 치료가 굉장히 어려운 체질이 되겠어요.
맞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상처 연고만 잘 발라도 흉터가 남지 않겠습니까?
아, 이건 좀 어렵다.
좀 어렵다.
잠깐만.
근데 그래서 잘 바르면, 잘 발라서 나은 거면 우리 온 세상 사람들은 흉터가 없지 않을까?
응. 아니, 그런 걸 수도 있지. 잘 못 발랐으니까 흉터가 남는 것처럼.
아,
잘 바른다.
방법을 몰라서.
그렇지.
그럴 수도 있겠다.
나는
흉터도 남지 않을까?
계속 지금 자아가 지금 혼돈에 빠졌네. 하나, 둘, 셋.
질문이 좀 함정이 있었는데요.
네.
응.
네.
상처 연고만 발라서는 흉터가 남지 않게 잘 치료하기는 어렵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처음에는 병원의 치료를 잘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치료가 잘 돼서 딱지가 떨어지고 난
네.
네.
다음에는 이제 흉터가 생기지 말라고 하는 연고도 붙일 수 있고 밴드 같은 것을 붙일 수가 있죠.
아, 그러니까 연고를 바르지 말고 소독제를 먼저 해야 되는구나.
아, 제가 한번 예전에 이렇게 심하게 다쳐서 이렇게 깊이 패인 적이 있었어요.
놀랍다. 응.
그래서 이거를 잘 아물게 한다고 연고를 듬뿍 발랐거든요.
아. 응.
그랬더니 이 살이 붙어야 되는데 그 사이에 연고가 들어가서 이게 안 붙은 거예요.
어우.
그래서 병원에 더 안 좋아져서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잘라내고 이렇게 꼬맨 적이
아.
그럴 적에는 연고가 이물질이 되어버려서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을 못 하셨기 때문에 흉터가 남은 경우가 되겠어요.
있었어요. 진짜 거의 한 통을 넘게 썼어요. 너무 빨리
빨리 날려고.
야, 과했네, 과했어.
나려고.
어.
여러 가지 종류의 흉터가 있네요.
예, 얼굴에 생기는 흉터들이 보통 많은 것이 여드름 흉터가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수술이나 시술 흉터, 화상 흉터가 되겠습니다. 여드름 흉터는 보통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섬유 조직이 너무 부족하면 파이게 되고, 섬유 조직이 너무 과하게 생성이 되면 튀어나오는 켈로이드 흉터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가 알기로는 파인 여드름 흉터는 이거 그냥 자꾸 긁어가지고 여드름 짜고 긁어가지고 파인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짜고 막, 이렇게.
그것도 일부분은 맞습니다.
아, 일부분 또 맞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여드름 염증이 생기고 나서
응.
네.
빨갛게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곪는 흉터가 있잖아요.
화농성. 응. 네네.
예, 어떻게 해결을 해보기 위해서 본인이 많이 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압력을 줘서 짜게 되면 안에서 고름이 터져요.
응.
네.
그럼 고름 조직이 옆에 조직으로 퍼지게 되면 이렇게 움푹움푹 파이게 됩니다.
어머.
아니, 그럼 여드름 나면 냅둬야 돼요?
치료 중에서는 레이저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응.
그 다음에 박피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드름이 잘 생기는 조건이 제일이 피부가 건조한 것입니다.
아, 그럼 물 많이 마시면 좀 피부에 도움이,
보습제 많이 바르고.
예, 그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드름에도 도움이 돼요.
이렇게 여드름 흉터가 이렇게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술 흉터. 수술 흉터는 인공적으로 생기게 되는 것인데, 요거 말고도 이제 또 점을 빼고 난 다음에 또 흉터가 생기기도 하죠.
생기죠.
예.
내가 아는 오빠는 이 점을 빼고 나서 이게 형광등 불빛도 이것도 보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집에 불을 끄고 살더라고. 아, 진짜 그랬다니까요?
햇빛을 보게 되면 이게 까맣게 변합니다. 특히 상처가 아직 빨갛게 남아있는 경우에는 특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수분 드레싱 제제를 이렇게 붙이고 다니는 살색 테이프를 점을 빼고 난 다음에 잘 붙이시면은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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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화상 흉터는 어떻게 관리하면 돼요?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제일 어려운 것 같아.
혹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화상을 당했을 때 알고 계시는 민간요법 있습니까?
아, 저 일단은 저는 소주 추천합니다. 왜냐면 소주가 그 냉장고에 딱 놔둬가지고 살얼음길 딱 그때 있지. 그때 먹으면 맛있거든. 근데 그때는
아니, 저 언니는 알코올 러버라서 온몸에 다 사용하네.
다리에도 시원해.
아, 나 예전에 누가 치약 발라줬어.
나는 치약?
치약. 치약 아니면 된장.
아니야, 치약은 위험하지 않아? 나는 내가 알기로는 오이나 알로에 같은 거 있잖아.
아니, 그거는 약간 탔을 때지.
아니야, 이게 진정 효과에 좋다 그랬어.
선생님, 도대체 그러면 이 민간요법 중에 어떤 게 화상에 제일 좋은가요?
잘못해가지고.
지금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것들은 전부 다 좋지 않습니다.
정말요?
소주는 왜요?
된장도요? 치약도요?
소주는 알코올 성분이 닿게 되면 알코올이 날아가면서 수분을 갖고 도망갑니다.
아, 그럼 건조해지는구나.
예, 건조해져서.
언니 생각해봐. 술 마신 그 다음날 목마르잖아. 수분을 다 빼간단 말이야.
난 술이 더 땡기던데? 난 술이 더 땡기던데? <laughs> 물보다도?
그래서 화상 흉터를 치료를 하는 방법에는 성형수술이나 피부 이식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
아, 피부 이식.
수술을 하고 또 피부 이식을 하고 난 다음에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을 CO2 fractional 레이저가 흉터에 효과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예, 탄산가스 레이저가 되겠는데요. 예, 이 탄산가스 레이저로 피부에 얇은 구멍을 내는 것입니다.
오.
그 구멍 안에서 콜라겐이 재생이 되면서 흉터가 많이 남지 않게 됩니다.
아.
아.
아, 근데 여드름 흉터, 뭐 수술 흉터, 화상 흉터는 근데 마음의 흉터는 어떻게 지워야 되나요?
그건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 아닌가요?
그건 소주 한 병인가?
<laughs>
<laughs> 그거 어렵네. 아.
사실 나는 흉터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오늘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흉터가 안 생기게 조심조심.
조심하는 게.
조심하는 게.
그럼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선생님?
맞습니다.
예.
네. <laughs> 정말 명쾌하게 얘기해 주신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